오늘의필라, 오늘은 리포머 복부 시퀀스예요. 양손은 골반을 잡고 시선은 정면을 바라봅니다. 발끝이 천장을 바라볼 수 있도록 carriage에 다리를 올려두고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 길게 밀어내요. 뒤꿈치가 shoulder rest와 가까워질수록 조금 더 많은 자극이 옵니다. 바닥을 지지하고 있는 다리 뒤쪽의 자극을 체크하시면서 발바닥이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꾹 눌러내고 진행합니다. 뻗어내는 다리와 같은 손은 carriage에, 반대손은 등 뒤로 가져갑니다. 이때 등이 동그랗게 말리지 않도록 척추를 최대한 길게 세워내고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길게 밀어내요. 이때도 발 뒤꿈치를 shoulder rest 가까이에 가져갈수록 내 다리 안쪽에 조금 더 많은 자극이 와요. 손바닥을 carriage에 다 얹어놓는 게 조금 불편하게 느껴진다면 손끝을 세워서 진행하시고, 이것도 불편하면 블럭을 두고 블럭 위에 손을 두고 진행하세요. Carriage 반대쪽으로 오셔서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이 동작에서는 carriage 위에 있는 다리보다 carriage를 밀어낼 때 바닥을 지지하고 있는 다리 뒤쪽의 자극에 집중하세요. 이 동작에서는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일직선을 유지하시면서 등이 최대한 말리지 않도록 길게 뻗어낸 상태로 진행하세요. 네발 기기 자세로 어깨 바로 밑에 손목, 골반 바로 아래 두 무릎을 두고 준비합니다. 동작을 진행하기 전 스트레칭으로 척추를 이완하세요.
손바닥을 조금 앞쪽으로 가져갑니다. 손으로 프레임을 잡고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 복부의 힘으로 carriage를 끌고 옵니다. 이때 시선은 배꼽을 바라보면서 꼬리뼈를 안쪽으로 말아낸다는 느낌으로 복부에 힘을 줍니다. 동작 전에는 손목이 어깨 앞에 있지만 carriage를 당겨올 때는 어깨 아래 손목이 위치할 수 있도록 합니다. 당겨올 때는 배꼽을 등 쪽으로 쏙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아랫배를 단단하게 잡아내세요. 발끝을 세우고 어깨 아래 손목이 위치할 수 있도록 자세를 정렬합니다. 배꼽이 바닥으로 꺼지지 않도록 복부를 등 쪽으로 당겨낸 상태에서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을 살짝 띄어냅니다. 무릎을 carriage에서 띄어낼 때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손바닥은 계속 프레임을 밀어내는 힘을 유지하세요. 발끝을 footbar에 걸어 척추를 길게 세우고 양손은 앞으로 뻗습니다. 마시는 숨 꼬리뼈, 배꼽, 가슴 순으로 내려갔다가 날개뼈가 shoulder rest에 닿으면 아랫배의 힘으로 천천히 다시 올라옵니다. 이때 어깨가 으쓱 올라가지 않도록 등 전체를 아래로 끌어 낮추고 내려갈 때는 골반을 안쪽으로 둥글린다는 느낌으로 아랫배의 힘을 꽉 잡아내시면서 진행하세요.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워 두 다리는 11자를 유지하여 footbar 위에 올려둡니다. 등 전체를 바닥으로 눌러낸다는 느낌으로 허리가 뜨지 않도록 골반은 imprint로 유지하세요. 발바닥으로 footbar를 밀어내며 무릎을 천천히 펴내실 때 무릎을 100% 다 펴지 않고 90%만 펴낸다는 느낌으로 진행하세요. 이번엔 무릎을 다 펴지 않고 까딱까딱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허벅지 전체에 자극을 줍니다.
발끝을 외회전시켜 와이드 스쿼트로 한 번 더 진행합니다. 발바닥이 풋바를 밀어낼 때 너무 빠른 속도로 밀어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숏박스에 앉아 한 다리는 스트랩에 걸고 한 다리는 90도로 구부려 준비합니다. 마시는 숨 꼬리뼈 배꼽까지만 말아내면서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올라옵니다. 배가 볼록 나오지 않도록 복부를 등 쪽으로 쏙 당겨냅니다. 복부 당겨낸 상태에서 구부린 다리를 천장 쪽으로 길게 뻗고 내려옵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이때 복부의 힘을 잘 사용하지 못하면 어깨에 힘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어깨를 계속 바닥 쪽으로 끌어 낮추는 것에도 집중을 하세요. 이번에는 두 다리를 스트랩에 겁니다. 발이 빠지지 않도록 발끝을 힘껏 몸쪽으로 당겨낸 상태에서 마시면서 천천히 꼬리뼈 배꼽까지만 말아냈다가 내쉬면서 올라옵니다. 생각보다 힘이 많이 들어가는 동작이기 때문에 조금씩 시간을 길게 잡아내시면서 횟수는 적게 가는 게 좋습니다. 한 다리는 접어서 박스 위, 한 다리는 길게 뻗어 스트랩에 걸어 준비합니다. 이때 발이 스트랩에서 빠지면 굉장히 큰 사고가 날 수 있으므로 발끝으로 스트랩을 강하게 잡아당겨서 내 몸을 팽팽하게 만들어낸 뒤 진행하세요. 어깨에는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어깨는 바닥으로 끌어 낮추면서 마시는 숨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올라옵니다. 몸통이 내려갈 때는 정수리부터 뻗어놓은 내 발끝이 일직선이 된다는 느낌으로 옆구리의 힘을 잡고 내려가세요. 내 옆구리와 발끝이 사선을 유지한 상태에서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시선 바닥을 바라보며 몸통을 회전합니다. 내 옆구리를 빨래 짜듯이 꽉 쥐어 짠다는 느낌으로 진행하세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이때 옆구리의 힘을 잘 사용하지 못하면 마찬가지로 어깨에 힘이 들어갈 수 있어요. 어깨 계속 바닥으로 끌어 낮추는 걸 인지하시면서 진행하세요. 발이 스트랩에서 빠지지 않도록 발끝은 힘껏 당겨내서 내 몸 팽팽하게 계속 유지하세요. 오늘의 필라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필라하세요. 안녕.